남은 전 주려고 했더니 생선을 먹는구나. 아, 야, 미안하다. 까마귀. 까친 줄 알았다. 아, 그거라도 먹을 거야? 야, 그 까치가 먹으려고 하는 거 네가 먹는 까치, 저 까마귀가 막 짖는 거 아니야? 배가 고프니까 먹는구나. 아유, 어떡하냐. 여기는 영월 미다리, 미다리 공원 넘어가는 미다리 다리예요. 아침에 산책 나왔는데 엄청 쫓아다니다가 숙소에 전 남은 거 주려고 했는데 따라오다가 이 생선이 여기 누가 낚시한 거 올려놓은 거 있는데 <gasps> 얘 다가온다. 아니, 너 먹던 거 먹어. <laughs> 너 먹던 거 먹어. 저 다 먹어. 야, 저 생선 저 남은 거 먹던 거 다 먹어 그냥. 따라와서 전 먹을래? 그래? 까마귀 제가 어휴, 좀 먹었으니까 좀 낫냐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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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먹을 게 없다. 아휴. 따라올 거야? 저는 줄 수 있다. 아니, 이거 다 먹어. 맞아. 응? 다 먹었어? 있네, 아직. 뭐, 뭐 먹을 거 먹어. 아니, 식당이 아직 문을 안 열어서 줄 게 없다니까. <laughs> 어떡하라고. 저거 먹어, 먹든가. 배가 고픈 건 알겠는데, 그럼 전 먹으러 가자. 따라오면 전 먹고 아니면 저 생선을 먹든가. 알았어? 저게 빠가살인가? 저게 맛있는 걸 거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먹어, 먹어. 미안해, 미안해.
일단 이거 먹어. 전이 밀가루라서 줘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른단 말이야. 아우, 저쪽에 캠핑 하시는 분. 영월 미다리 공원입니다. 어떡할 거야 지금 아침에 식당도 문 안 열었는데. 이게 이름이 뭐야? 아, 자꾸 비비지만 말고. 아이. 생선 이거 맞아 먹어.